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어서 회복의 때를 맞이할 때는 주변 나라들에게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유는 불가능한 상황이 가능한 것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이것은 주변 나라들이 말하는 내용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들은 이들보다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들로부터 다시금 돌아오게 된다는 것은 그들의 힘으로 그 나라들을 무찔렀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권능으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모든 나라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구원하셨다라는 고백을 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40년을 보내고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에 이르렀을 때에 라합을 통해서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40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요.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40년을 보고 이방 나라 사람들이 고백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런 인도하심, 이런 보호하심을 받는 자들입니다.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실 때에도 주변 나라들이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작 그 은혜의 당사자인 유다 백성들, 그들은 어떠해야 합니까? 그 은혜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다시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보면요. 너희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에 장래, 소망이라는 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장래가 보장이 된다는 것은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래, 소망은 바로 너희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경은 히브리 원어로 개불이라는 단어인데 경계, 가장자리라는 뜻입니다. 즉 어떤 경계로 그어진 영역을 의미합니다. 노예나 포로에게는 그들의 영역, 지경이 없습니다. 그러나 노예의 신분에서 해방이 될 때에는 그들의 영역이 생깁니다. 그들의 자신의 인권, 의견이 생기고 노력하면 땅도 물질도 생깁니다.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에게 자기들의 지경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 사마리아입니다. 물론 그것이 그들의 지경, 다시 돌아오게 된 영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금 돌아온 중요한 지경, 영역은 믿음의 회복의 자리입니다. 그곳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초리로 치신 후에야 죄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는 그들을 향한 분노나 심판이 아니라 사랑임을 깨닫습니다. 본문 20절 말씀을 보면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창자가 들끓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입은 자인 우리가 돌아가야 하는 곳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믿음의 회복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의 삶에서 내가 회복해야 하는 믿음의 부분은 어떤 것이 있는지를 다시 생각하고 그 회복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나를 싸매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매 순간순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돌이키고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치유, 하나님의 회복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어떤 것을 다시금 돌이키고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